아니, 이걸 앱으로 이렇게까지 다 알려준다고요? 제가 5년 동안 상담이랑 치료에 몇백만 원 쓰고 배운 것들이 다 나와 있어서 솔직히 좀 허무했어요. 대기업 퇴사 후에 프리랜서가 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건 경제적 불안이었어요. 돈을 쓸 때마다 아, 이러다 굶어 죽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자동으로 떠올랐거든요. 어떤 날은 자려고 누우면 그 생각이 너무 과해지니까 몇 시간을 구직 앱을 뒤지다가 새벽이 되고, 그럼 다음날 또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악순환이 생기더라고요. 돌아보면 제가 더욱 힘들었던 이유는 남들은 다 잘 버티는데 왜 너만 이래? 너무 한심해. 이렇게 불안 한가운데 풍덩 잠긴 채로 끊임없이 저를 계속 혼낸 거였어요. 그러니까 불안이 멈출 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시작한 게 디스턴싱이에요. 불안감이 생길 때마다 상황과 생각을 분리해서 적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떠오르는 생각이 모두 사실은 아니구나 하고 조금씩 깨닫게 되었어요. 거기에 석사 이상 코치님이 추가로 맞춤형 질문을 던져주시고 거기에 대한 답을 생각하다 보니까 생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조금씩 불안에서도 빠져나올 수 있게 됐어요. 지금도 불안한 생각은 여전히 떠올라요. 근데 예전처럼 거기에 휩쓸려가서 저를 자책하기보다는 아, 또 그 생각이네. 이번엔 조금만 덜 따라가 볼까? 이렇게 알아차리고 조금 숨을 고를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혹시 지금 불안 때문에 지쳤다면 디스턴싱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